하나님 아버지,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. 저희들이 왜 이곳에 왔겠습니까? 이 무더운 여름철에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복음을 사랑하기에 저희들이 이곳에 왔습니다. 자비하신 주님이여, ITS 텔레비전을 통하여서 온 세상 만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들이 많은 심령들을 울리고 변화하고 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룩되기를 원하는 간절함으로 왔습니다. 이 무덥지만은 무더위를 이기며 저희들이 나와사오니 자비하신 주여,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저희들에게 건강 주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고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아가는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.
아멘.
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사랑의 표현으로 이 시간 정성스럽게 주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. 주여, 이 예물을 받으시옵고 놀라웠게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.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 물질 때문에 시험 들고 물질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가려운 일을 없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.
아멘.
또한 이 ITS를 통하여서 하나님 크게 영광 받아 주시고 이 일을 위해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며 헌신하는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위해 한량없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축복해 주옵소서.
아멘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, 감화, 역사, 교통하심이 이 ITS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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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 있을지어다.
아멘.
아멘.